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팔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교독합니다. 이백삼십칠 쪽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아니, 마가복음 십육 장이지요. 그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소개되지요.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근데 이, 이 말씀이 멜리데 섬에서 바울을 통해서 그대로 그냥 진행이 됐다고 봐야죠. 어, 독사가 바울의 손을 이렇게 물었는데 손을 물고 올랐으니까 집은 거나 마찬가지지요. 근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데 독사가 물었으면 해를 입어야 되는데 바울 사도는 전혀 해를 입지 않아요. 그리고 그 뒤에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했는데 이 사건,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말씀드린 것이 일, 첫 번째 멜리데 섬에서의 기적이라 해서 이 뱀 독사가 바울 사도의 손을 물었어도 아무 이상이 없었던 얘기잖아요. 근데 이 사건이 있은 다음에 그 멜리데 섬의 추장인 보블리오가 가까운 데가 자기 집이 있어서 자기 집으로 이백칠십육 명을 다 초대해가지고 사흘이나 먹이고 재워줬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가서 보니까 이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병에 들었죠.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는 것, 인건을 그랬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가 바로 이, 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서 신음하는 보블리오의 아버지의 병을 고쳐줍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지 않고, 이걸로 끝나지 않고 구 절에 보니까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팔 절에서 안수했다는 것은 손을 얹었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이 이 멜리데 섬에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필두로 해서 많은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고치게 되는 이 두 번째 이적에 대한 말씀을 이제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멜리데 섬에서 되어진 일 가운데 이제 첫 번째 이적이 좀 그것도 신기하지요. 뱀 독사가 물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았으니까. 근데 멜리데 섬 사람들이 두 번째 놀라게 된 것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게 된 겁니다. 막 이 섬의 사람들은 무슨 방법으로든지 병을 고쳐보고 싶어서 여러 방법을 동원해서 아마 치유 행위를 했을 것입니다. 치료 행위를. 그렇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는데 바울 사도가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는 하나님의, 우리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대로 지금 되어졌단 말입니다. 근데 병 고쳐진 사람들을 보면 맨 처음에 보블리오의 아버지니까, 아, 높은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쳐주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보블리오의 아버지만 고치고 끝났더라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후에 소개된 말씀 구절을 보면 이 멜리데 섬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 이 소문이 퍼지니까 병든 사람들이 다 바울을 찾아와서 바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모두를 치유를 이렇게 해주셨단 말이지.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치유의 은혜가 특별한 사람에게만 임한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나 임하더라고 말이지. 여러분, 이미 칠월 이십오일 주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이 뭐죠? 칠월 이십오일.
날짜로 따르면 열흘 전에 드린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렸죠? 주보에 보면 잘 나와 있잖아요. 라마 나욧의 은혜라고 해서 라마 나욧의 은혜가 제가 첫 번째 드린 말씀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임하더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의 상황은 라마 나욧은 사무엘의 살던 마을이고 나욧은 사무엘의 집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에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가지고 이 사무엘의 집에 숨어 지내는데 누가 이걸 알고 사울왕에게 고자질을 합니다. 그랬더니 사울왕이 성경에는 전령이라고 되어 있지만 여러분 바울 아니 다윗을 잡으려고 하는데 다윗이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전쟁에 나가면 승리하고 돌아오는 장수예요. 이런 싸움꾼을 잡으려 때 그냥 보통 사람을 보냈겠어요? 가장 용맹하고 가장 싸움 잘하는 사람들을 뽑아서 틀림없이 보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라마 나욧에 오기만 하면 신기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은혜를 주시니까 이 사람들이 다윗을 잡아가는 데는 전혀 마음이 없고 다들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예언을 했다고 말입니다. 근데 이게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고 일 차, 이 차, 삼 차 세 번이나 그래요. 안 되니까 사울왕이 자기가 직접 와요. 근데 사울왕이 왔어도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해가지고 사울도 감동시키니까 사울도 거기서 예언하는데 이십사 시간 동안 벌거벗고 누워서 뒹굴면서 예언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왜 누구에게나 은혜다, 은혜가 임한다는 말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은혜 받을 사람 하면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선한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다, 봉사를 많이 한 사람이다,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이다, 찬양을 열심히 한 사람이다, 말씀을 사모한 사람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좀 국한돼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우리 생각 속에 악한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거라는 것은 잘 생각을 안 합니다. 근데 이 라마 나욧에 온 사람들은 선한 마음을 갖고, 선한 마음이란 다윗과 좋게 지내려고 온 사람들이 아니고 어쨌든 다윗을 잡아다가 사울에게 데려가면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거든요.
사울이 쫓아올 때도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온 거예요. 모두가 선한 마음이 아니고 나쁜 마음, 악한 마음을 품고 라마 나욧에 왔는데 신기하게 이런 나쁜 사람들에게도 성령의 역사하셔서 전부 다 예언하는 자로 바꿔버렸단 말이에요. 이걸 보면서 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선한 사람들이나 의로운 사람들이나 믿음이 좋은 사람들에게만 임할 줄 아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은혜는 하나님에는 누구에게나 은혜 임하다는데 오늘도 보세요. 보블리오가, 보블리오가 이 독사가 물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은 것을 보고 바울을 신이라고 그러면서 자기 집으로 나머지 사람들 모두 이백칠십육 명을 초대해가지고 사흘이나 먹여주고 재워주는데, 근데 그걸로 끝나질 않았잖아요. 바울을 통해서 이 섬 사람들을 고치기 시작하는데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시작으로 해서 섬 사람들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모두 다 고침을 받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여기서도 보면 본래 이 사람들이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이었겠어요? 본래 자기들 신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우상 섬기는 사람. 섬에는 유독 우상이 많아요. 그 마을에 교회가 있어도 여전히 안 믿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예전부터 섬기는 신이 있어요. 예. 근데 아무도 그거를 손을 못 대요. 자기들이 정한 때가 되면 거기 가서 제사도 지내요. 예. 멜리데 섬에 사는 사람들도 예외가 아니지 않겠어요? 자기들의 신이 있었으니까. 근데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가지고 병 고침 받더니 예수를 믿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우리 생각하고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은혜를 주시더라고 말이지. 그래서 우리도 절대로 아, 선을 긋지 말아야 된다고 말해요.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말씀이거든요. 예. 사람들 의식하고 하나님이 역사한 것하고는 달라요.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어, 십구 절도 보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이 인용이 돼서 복음이 선포되는데, 주의 성령이 임하셔서 어떤 사람들에게 복음을 주죠? 맨 먼저 기록된 걸 보면 병든 사람이에요. 두 번째 소개된 사람은 갇힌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자유를 뺏긴 사람들, 이게 포로된 사람들. 세 번째는 눈먼 사람들. 그러니까 얼른 생각하면 사회적으로 볼 때에 별로 관심 밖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구 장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도 있잖아요. 인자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의원은 건강한 자에게 쓸데있는 게 아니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느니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병든 사람보다 건강한 사람, 악한 사람들보다 의로운 사람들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목적은 의로운 사람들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고 말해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느니라 그래요. 그 말씀은 죄를 지은 사람들 가운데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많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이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누구에게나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민족, 우리 피부의 색깔, 그 관계없어요. 높고 낮음도 관계없고 많이 배우고 적게 배움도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이 원하시면 누구에게나 주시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임하실 수 있다. 이걸 우리가 멜리데선 사람들을 보면서도 아, 느낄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이제 그, 어, 이 보블리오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기는 지금 추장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역사학자들 가운데는 이 보블리오가 원래 그 섬의 추장이지만 로마 정부에서 이 사람을 관리로 등용해서 사용했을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보블리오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보블리오가 후에 자기 아버지를 고치고 독사가 물어도 아무렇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보블리오가 예수를 영접해서 믿게 되고 섬 사람들이 또 예수를 믿게 돼서 그곳에 일 호 감독이 됐다고 그래요. 그 실제적으로 이곳에 가보면 로마에 가면 카타콤베라고 지하 무덤이 있잖아요. 근데 이 멜리데 섬에도 가면 있대요. 이게 발견이 됐대요. 아, 그래서 바로 로마 시대에 이 섬에도 기독교인이 있었고 기독교인들이 숨어서 핍박 때문에 숨어서 살았구나. 그거를 증거할 수 있는 것이 이 지하 무덤 카타콤베가 거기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멜리데 섬의 일 호 신자가 보블리오라고 할 수 있고, 보블리오는 이 섬의 기독교 감독으로 파송이 돼서 교회를 이끌었을 것으로 보죠. 지금은 바울을 기념한 성당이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그 문에, 문에 이렇게 사진을 보면 바울 사도가 이렇게 조각이 되어져 있는데, 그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손에 독사가 물고 있는 그 조각상이 이 문에 이렇게 그대로 새겨져 있는 것이 여러분도 인터넷 들어가서 보면 다 볼 수 있어요. 저도 이 설교 준비하면서 다 찾아봤어요. 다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에 의해서 이 복음, 복음이 이 멜리데 섬에 전해졌고, 보블리오가 바울에게서 받은 복음을 받아들여서 신자가 되고, 섬 사람들도 병 고친 사람들이 많았으니까 신자가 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여러분, 이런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어떤 생각을 해야 됩니까? 이게 그냥 아, 바울이 계획적으로 이렇게 한 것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셔야만이 될 수 있는 일이다. 독사가 물어도 아무렇지 않는 일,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필두로 해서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는 일, 그리고 그 섬에 보블리오 추장을 음?
앞세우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예수 복음을 듣더니 다 받아들이는 일, 그리고 교회가 세워지는 일. 보블리오는 후에 순교자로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이걸 보면 그냥 이런 일들이 되어진 게 아니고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이게 안 될 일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멜리데 섬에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에서 이런 놀라운 일을 이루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하실 때에 성령께서 직접 역사하셔서 하신 것이 아니고 바울이라는 하나님의 일꾼, 우리가 바울 서신을 보면은 바울 자신이 어떻게 사도됐는가를 꼭 밝혔잖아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은 그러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도로 이렇게 세우셨고, 사, 바울은 하나님께로부터 세움받은 직분을 가지고 어디든지 복음을 들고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가운데 성령의 역사니까 이런 기사와 표적도 나타난단 말이에요. 이 멜리데 섬에서는 병든 사람을 고치는 것이 주역이지만 바울 사도의 사역 속에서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 일도 소개해야 되잖아요. 어디서든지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사용을 일을 하게 하시는데 이 멜리데 섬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령이 역사하셔서 바울 사도를 앞세워 가지고 병을 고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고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고 그렇게 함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하고, 그래서 지금도 바울을 기념한 이 교회에 우리 우리 뭐 기독 개신교회는 아니죠. 성당이죠. 이게 역사적으로 남아, 남아서 유물로 이렇게 남아있게 하잖아요. 우리는 하나하나 이렇게 볼 때에 이 모든 것들이 아 그냥 바울 사도가 능력이 있어서 했다고 이렇게 보기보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셔서 이 일을 하셨다라고 우리는 보아야 되고 믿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이 역사해야 은혜가 되고 성령이 역사해야 사람들이 마음이 열리고 성령이 역사해야 예수를 영접하는 거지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무조건 복음 전한다고 그래서 누구나 다 예수 믿는 건 아니잖아요. 성령이 역사하면 안 믿을 것 같은 사람도 믿게 돼요. 근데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이 사람은 믿을 것 같은데 안 믿어요 또. 그래서 이 멜리데 섬에서 이게 두 번째 이 기적 일어난 얘기를 하면서 아, 결론은 아, 성령께서 역사하셨다.
그거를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그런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데 꼭 사람을 쓰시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론이 그거잖아요. 우리 이 시대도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할 때에 직접적으로 역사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대부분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은사란 걸 주셔가지고 그 은사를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게 하잖아요. 귀신을 쫓아낸 것도 그렇고 병 고치는 것도 그렇고. 근데 처음에 소개한 대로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뱀, 무슨 뱀, 뱀을 만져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독을 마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니까 나아요. 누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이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우리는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되지요. 우리 이사야서 육 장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부름받은 얘기, 소명 얘기가 나와요. 막 숯불, 숯불, 스랍들이 숯불을 가지고 바울 사도의 막 입을 막 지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입을 정하게 했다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바울 사도가 그 광경 보고 화로다 화로다 그래요. 왜냐하면 더럽고 추한 죄인이 거룩한 걸 봐버렸으니까 화다고 말해요. 그런데 스랍들이 그 숯불을 갖고 와서 입을 지져서 입을 정하게 해줍니다. 그리고는 희한한 광경을 보여주는데 무슨 음성이 들려요? 누가 나를 위해서 갈고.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아니 사, 이사야를 사, 이사 선지자로 세워서 그 시대에 사역자가 되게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불러서 세우시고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세요. 출애굽의 역사도 마찬가지죠. 사람을 통해서, 모세라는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세요. 예. 그래서 우리도 기도해야 된다고 말이죠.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일에 우리도 사용하옵소서. 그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누구에게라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성령 임하시면 그 사람은 권능을 받아가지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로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래요. 그런 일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해야 된다고 말해요. 영광스러운 거지요. 물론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바울 사도만 봐도 고달픈 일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그런 고달픔 속에서 사명을 감당했을 때 세계 복음화의 기초를 다 놨잖아요. 엄청난 일을 한 게 된 거죠. 하나님이 성령이 역사하셔서 순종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 그래서 우리도 이 시대에 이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나도 쓰임받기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누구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이 바울 사도처럼 쓰임받아서 이 지역에 사는 모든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로 주께로 돌아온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이 날마다 많아질 때에 다니엘서에 있는 것처럼 삼 절에, 십이 장 삼 절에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이 난다 그러잖아요. 영광이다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성경을 보면 바울만 이렇게 하나님께 사용하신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시대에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어서 주의 복음을 전하고 주의 이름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 그런 일에 쓰임받는 영광스러운 그런 일꾼들, 그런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멜리데 섬에 참 초라한 모습으로 상륙을 했는데 섬 사람들의 따뜻한 대접으로 옷을 말리고 추위를 떨치고 또 음식까지 잠자리까지 제공을 이렇게 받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역사하셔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놀라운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일로 멜리데 섬이 복음화되고 추장이 예수를 믿고 일꾼이 되어지는 그런 역사, 후에는 순교하기까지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했던 정말 신실한 일꾼이었음을 역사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라 우리는 지금 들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성령이 역사해야만이 일이 이루어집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세에 남녀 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마 하셨사오니 지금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사 우리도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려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위해 쓰임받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쓰임받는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좋은 군사 같은 일꾼, 법대로 경계하는 경기자와 같은 일꾼, 성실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는 농부 같은 일꾼 되어져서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영광스러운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